커피 다들 좋아하시죠? 커피를 마시고 하면 안 좋은 3가지 습관과 행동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시죠. 만수무강 생활정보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첫째, 바로 양치하기. 커피에는 산성이 강한 성분이 있어서 마신 직후에는 치아가 약해진 상태입니다. 이때 양치질을 하면 에나멜층이 손상되어 치아가 누렇게 변할 수 있어요. 커피 후에는 30분 정도 지나서 양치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 커피를 마시면 물을 마셔 수분 보충해주기. 커피는 이뇨작용이 강해서 몸속 수분을 오히려 빼앗습니다. 커피 한 잔 마셨다면 꼭 물 한 잔으로 균형을 맞춰주세요. 셋째, 커피를 공복에 마시는 행동. 속이 비어있을 때 카페인을 넣으면 위산이 과다 분비돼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생깁니다. 아침 공복 커피는 피하고 간단한 음식과 함께 마시는 게 좋아요. 아무리 좋아하는 커피라도 습관 하나만 바꿔도 건강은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만수무강 생활정보였습니다.